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풍선박사 김정태입니다. 자, 지금 보셨다시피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토끼 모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 머리에 모자고요. 풍선은 총 세 개가 들어갑니다. 같은 색깔 두 개, 그리고 흰 색깔 한 개가 들어갑니다. 자, 만드는 건 생각보다 되게 간단합니다. 자, 풍선을 준비하셨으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토끼 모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리 풍선을 불어 놓았고요. 토끼의 귀가 될 풍선 일 센티미터 남기고 불어서 묶었고요. 모자가 될 부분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불어서 묶었습니다. 그리고 얼굴이 될 흰색 풍선은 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불어서 묶었습니다. 자, 우선 모자가 될 풍선에 삼 센티미터 정도 방울 하나 만드시고요. 머리 크기를 바로 잽니다. 자, 재기 전에 약간 말랑말랑하게 풍선 눌러줘야 되는데요. 그런 후에 머리 크기를 재서 같이 꼬아줍니다. 자, 이 정도 남은 풍선은 끝까지 공기를 쭉 넣어서 이 부분에 삼 센티미터 정도 방울 하나 만드시고요. 링의 가운데 부분에 같이 꼬아줍니다. 자, 이 부분이 토끼의 코가 될 부분입니다. 얘는 굉장히 말랑말랑한데요. 이게 말랑말랑한 이유 잠시 후에 아시게 될 겁니다. 자, 귀가 될 풍선을 잡으시고요. 양쪽 끝을 잡고 한번 묶어서 이렇게 큰 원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자, 요 가운데 부분을 기점으로 해서 어느 쪽이든 상관없습니다. 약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하나 만들어서 겹고기를 해줍니다. 그런 후 절반을 잡고 겹고기 부분에 같이 모아서 이렇게 토끼 귀를 만들어 줍니다. 자, 먼저 만들었던 모자 부분, 자, 코 부분을 기점으로 해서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부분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이 부분과 토끼의 귀 부분에 요 겹고기 부분을 같이 엮어줄 건데요. 한번 잘 보세요. 그냥 갖다 대고 꼬아줍니다. 자, 이제 이렇게 나온 것을 조금 다듬어서 겹포기가 위로 올라갈 수 있게 살짝 다듬어 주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풍선, 흰색 풍선을 가지고 토끼의 얼굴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이 아까 십오 센티미터라고 말씀드렸죠? 흰색 풍선을 길이를 맞춰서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하나를 만드시고요. 이 부분을 이 부분에 같이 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흰색 부분 풍선만 집중하십시오. 자, 흰색 풍선 눈과 같은 크기, 눈 두 개이기 때문에 또 십오 센티미터 되는 방울 하나를 만드시고요. 같이 꼬아줍니다. 자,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항상 매듭이 같이 쫓아와야 됩니다. 자, 이제 눈의 바로 밑부분과 코 부분을 같이 모아서 꼬아주게 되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양쪽 볼과 입 부분만 만들면 토끼 모자가 완성이 됩니다. 양쪽 볼을 만들기 위해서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접어 주시고요. 또 반대편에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하나를 만들어서 접어 꼬아 줍니다. 볼을 이런 모양으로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옆으로 돌리셔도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입은 약간 작게 만들겠습니다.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방울 하나를 만드시고요. 이걸 접어 꼬아 줍니다. 자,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남은 흰색 풍선은 제거해 주겠습니다. 저는 묶지 않고 풍선 사이에 같이 꼬아 주었습니다. 자, 이제 모양을 좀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토끼 모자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토끼 모자 만들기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굉장히 단순하고 간단하셨죠?
자, 토끼는 만들어 놓고 아이들한테 펜을 줘서 눈, 수염 이런 것들을 그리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입, 입에다가 뭔가 하나 끼워 넣어서 혀를 내밀고 있는 모양도 충분하게 가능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얼마든지 해주셔도 됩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야외에 계시다면 토끼풀 하나를 입속에 꽂아놓고 토끼가 풀을 먹고 있는 모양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자, 이 외에도 여러가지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유튜브 댓글이나 이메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풍선박사 김정태였습니다. 감사합니다.